안녕하세요. 농업기술원에 근무 중인 박재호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청송입니다. 청송 특산물 하면 사과, 사과밭 보이시죠? 사과를 이용한 맛있는 농가 맛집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맛있는 요리가 준비되어 있을지 농가 맛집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농가 맛집은 주황산 아래 위치한 농가 맛집입니다. 이곳 역시 신선한 지역 식자재를 활용하여 진정한 시골 밥상을 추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진정한 밥상이 준비되어 있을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음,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경북 청송 어, 농가 맛집을 운영하고 있는 장두연입니다. 저의 농가 맛집 상호는 두연이라고 합니다.
음,
저는 원래 지금 팔 년차 농가 맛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면 팔 년이나 뭐 지원 시간이 아닌데 아주 오랫동안 운영을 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제가 청송에 오는데 여기가 날씨가 무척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을에 어울리는 맛있는 뭐 먹거리가 좋은 게 없을까 싶어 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추천할 만한 게 있, 있을까요?
아, 네. 올여름은 참 유난히도 많이 더웠습니다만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가을인 것 같다는 느낌이 오고요.
네, 그렇죠. 네,
이 가을에 저희 집에 오면은 아주 건강하고 맛있는 먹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음식이 어떤 음식이 있을까요?
아, 그래요. 예. 제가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저희 집은 기본적으로 오색 빛깔 사과 솥밥이라 해서 청송에서 유명한 사과를 말랭이로 만들어서 이렇게 밥에다가 넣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밥 자체도 공깃밥이 아니고 솥밥이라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음.
우리 이제 맛있게 식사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아우, 뭐 상이 오색 빛깔이라 그런지 이 상차림이 무지개가 뭐 내려앉은 것처럼 색감이 억수로 좋습니다.
아, <laughs> 예, 저희들 밥상은 알록달록 이쁘지만 또 아주 싱싱합니다.
네,
알록달록 또 싱싱입니다.
네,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왜냐하면 예, 이 많은 재료들이 다 저희들 직접 농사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싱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정말 싱싱해 보이고 색감도 정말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같이 밥 한번 먹어볼까요? 예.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떠가지고 먹어야 되는 모양이죠.
예. <laughs> 네. 이렇게 오색빛깔 사과솥밥을 공기에 뜨고 여기는 이제 또 숭늉을 이따가 만들어가 먹으면 되거든요. 예, 예.
어, 네.
여기 두부전골 또 국물 조금 뜨세요.
네, 좀 뜯어,
두부도 예, 저희들 집에서 직접 유기농으로 농산 콩으로 만든 두부라서 아마 예, 저도 한 국자만 주세요.
좀 뜯어드릴게요. 예.
일반 전골에 들어가는 두부랑은 맛이 확실히 조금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음, 두부가 탱글탱글하니 정말 시, 싱싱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아주 보들보들하고 탱탱한 게 맛있습니다.
네, 네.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고기가 들어가지 않아도 두부와 야채와 뭐 버섯하고 이런 걸로 맛을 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합니다, 국물이.
네, 두부가 억수, 엄청 부드럽네요.
네, 부드, 부드러우면서도 아주 고소하지요.
네, 그 부드럽고 고소하고 막 싱싱함이 막 엄청 느껴집니다.
음. 오색빛깔 사과솥밥 맛이 어때요?
예, 맛있네요.
음, 사과가 들어가서 약간 밥이 조금 더 달콤한 맛이 나는 것 같죠?
와. 그냥 달콤하네요. 이거 단호박도 들어간 것 같은데요.
예, 맞아요. 단호박도 저희들 직접 농사했는 거라서 더 단맛이 많이 나요.
음, 그러니까 단, 단호박 때문에 엄청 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 두부도 이렇게 구웠는 거 하나 드셔보실래요?
두부요?
예.
음, 두부 요리가 많긴 많네요.
예, 맞아요.
음,
두부가 고소하게 구워져서 아주 맛있습니다.
음,
이런 거 잡사 보시면 가을에 뭐 굳이 뭐 소고기, 돼지고기 안 먹어도 우리 몸에 충분한 영양 다 됩니다.
음, 맞습니다.
<laughs>
두부를 구워서 그런지 고소한 맛이 더한 것 같네요.
예, 그렇죠.
예,
고소한 두부를 먹으면서 우리가 또 이제 아까 우리 오세피가 사과솥밥에 사과를 말려서 들어갔잖아, 그지요?
음, 네네.
지금은 이제 아주 사과 깍두기 하나 잡사 보이소. 그러면 요거는 사과에 달콤 새콤도 있지만 양념에 또 매콤한 맛이 있어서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음. 아, 사과로 이렇게 요리를 또 했네요.
음. 사과 깍두기 참 맛있어요.
음,
<laughs> 왜냐하면 별 양념을 안 해도 사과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지요?
아, 사과 깍두기 음, 새콤달콤하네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우리는 이 청송 지역에 살다 보니까 사과를 자주 접하니까 별로 못 느끼는데 도시에 오시는 손님들은 오시면 이 비싼 사과를 어떻게 깍두기를 담아요?
음, 네.
더 주세요, 더 주세요. 그래가 아침에 뭐 한 그릇 만들어놔도 다 서울 사람 몇 팀 왔다가 보면 사과가 후 날아가 봅니다.
음. 아, 그렇겠네요.
<laughs> 예.
사과 이거 이렇게 맛있는데 메뉴로 내면 금방 뭐 이거 다 다 먹- 먹어버릴 것 같습니다, 진짜.
네, 맞아요. 도시 사람들은 뭐 그렇게 해요. 어우, 이 비싼 사과를 깍두기를 담다니. <laughs>
<laughs> 야, 정말 대단한 아이디어네요, 선생님.
아, 네.
네.
그래서 고객분들이 와서 맛있다고 잘 먹었다고 가실 때 그냥 안 가고 저 주방까지 찾아와가 인사하고 가고 하는 그 보람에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 손님들이 맛있는 음식 먹고 맛있다고 인사해주는 그 힘으로 뭐 요리 음식을 또 하는 거고 식당도 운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음.
그럼 우리 또 파스타도 맛 한번 볼까요?
파스타요?
예.
양식인데 한번 그것도 한번 먹어봐야죠.
<laughs> 네.
야.
요즘 젊은들은, 오- 젊은 직장인들은 오시면요, 우리 나이 때처럼 밥을 잘 안 즐겨 먹어요.
응. 네. 맞죠?
그분들은 오시면 파스타 딱 시켜 먹고 떡갈비, 사과 떡갈비 한 개 딱 시켜 먹고 그래가지고 맛 좋다 하고 나가요.
음. 음. 됐습니다. 이 정도면 맛보겠습니다.
파스타에 고기에 들어가 있는 게는 또 내나 두부입니다.
음.
하얀 게.
음. 두부 갈아서 넣는 모양.
네, 맞아요.
어.
집에서 만든 두부를 그렇게 갈아 넣으니까 더 고소할 거예요.
음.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정말 음식이 맛있는데요. 이거, 이거 음식은 어떤 음식이죠?
아, 요거는요. 요거는 자색 고구마 매시락 해가지고 저희들이 고구마는 뭐 꿀고구마, 호박고구마, 뭐 자색 고구마 여러 가지 있지만 요거는 색이 이뻐서 자색 고구마로 이제 제가 삶아서 이렇게 깨가 위에는 이제 잣을 뿌리고 또 단맛이 없어요.
음, 네네. 음,
얘가 안토시안 성분이 많아서 원래 우리 가지나 뭐 이래 자색 빛나는 게 몸매는 굉장히 건강에 좋은 걸로 알지만 별 맛이 없어요.
음, 맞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잣하고 위에 뿌린 거는 단맛을 저희들이 꿀을 뿌렸어요.
음,
그래서 이제 좀 달콤하게 해가지고 이거 참 여성분들 오시면은 전체 음식으로 탁 나가면 막 이뻐갖고 막 서로 사진 찍기 바빠요.
아,
<laughs> 그래가 그 사진 막 페이스북에 인스타그램 올려주고 그럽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정말 보기 좋고 색감도 이쁘고 맛도 이쁠 것 같네요.
<laughs> 예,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요거 요리는 어떤 요리일까요?
아, 예. 요거는 수육인데 수육은 일반 뭐 보편적인 음식이고요.
음, 네.
여기는 이제 콩불고기라 해가지고 예, 이제 콩으로 만든 고기예요, 이게.
음,
그래, 한번 드셔보실래요?
음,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는데, 이것도 지방이 없기 때문에 전혀 건강에도 좋습니다.
먹어봐야죠. 네, 알겠습니다.
많이 드셔도 살 안 찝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알겠습니다.
<laughs> 예.
콩불고기. 콩으로 만들었네요.
예, 맞아요. 콩- 콩으로 만들었습니다.
와, 고기 같은데, 진짜.
예, 그렇지요. 그래서 저희들은 일단 이제 저희 집 밥상은 거의 다 건강 밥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콩으로 이용한 두부나 뭐 이런 콩 불고기나 첫째 이제 밥부터 이제 요게 이제 다섯 가지 고명과 사과가 같이 이제 접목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 농가 맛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저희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이렇게 건강한 먹거리를 많이 만지잖아요.
음, 네.
그리고 이걸 이제 활용해서 건강한 밥상을 차리고자 이렇게 했는데 마음에 드실는지 모르겠네요.
네. 아이고, 정말 맛있습니다.
<laughs> 예.
이거 이마- 이렇게 이만한 건강밥상이 어디 있을까요, 진짜.
네.
콩으로, 콩으로 있고 유기농 농- 농산물도 이용해가지고 정말 이거 몸에 좋은 음식인 것 같습니다.
네. 예. <laughs>
아, 지금까지 맛있게 음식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가족들, 예, 가족들이랑 청송 들리게 되면 꼭 한번 다시 방문하겠습니다.
<laughs> 음, 네, 그때 꼭 한번 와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정말 잘 먹었습니다. 예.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청송으로 놀러 오세요.
청송으로 놀러 오세요.